영상 보시기 전에 잠깐! 십일월은 너구리 채널 깜짝 이벤트 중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달아주시면 추첨을 통해 일곱 분에게 기프트카드 십만 원권을 선물 드립니다. 돌아온 너구리의 허기워기 타임. 오늘 꽃은 무엇? 허기워기 팬 애니메이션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. POP Animated 형님이 진짜 진짜 퀄리티 높고 으스스한 허기워기 팬 애니메이션 영상 준비했는데, 와, 이거 진짜 살벌하더라 살벌해. 아니, 인형보다 무섭다고요? 무섭습니다. 같이 한번 맛보도록 하십시오. 갑시다. 자, 제목이 숨바꼭질인 것 같아요. 쫓는 게 누구인지는 짐작할 수 있지만 <laughs> 희생양 과연 누구일지. 자, 그래서 이곳은 아마 파피와 장난감들이 생산되는 공장인 것 같아요. 한밤중이 좀 불안한데. 좋아, 좀 되게 외딴 공장 느낌이었는데 관리는 확실하구만. 야, 잠깐만, 저거. 야, 이 제 숙명의 라이벌 냄새납니다. 아, 형 무서워할 거 없어. 이 형이 아, 볼 때마다 참 점점 정든 게 있어. 이것 봐. 어? 아, 얼마나 귀여워 이 녀석. 취소합니다. 아니, 우리 경비원 형님 인형이 무섭다는 이유로 잠을 자는데요? 아니, 이, 아니, 아니 미친 녀석아. 아, 저 포르노 없어지기라도 하면 어떡하려고? 어? 잠시, 잠시만요. 예. 어? 예, 예. 아, 근데 아직 없, 없어지진 않았네. 어? 어? 없어졌어. 아, 어, 어디 간 거야, 씨. 어? 어? 야! 여러분, 저 환기구에 소리 나는 거 같은데요? 아, 제발. <laughs> 아, 장난치지 말고. 아, 진짜. 뭐, 아, 장난하지 말고. 그러지 말자, 진짜. 아니, 아니, 환기구에 뭐가 나오는? <laughs> 아니, 저기 튀어나와. 어? 나쁜 녀석아.
자, 그럼 그렇게 해서 파피 공장은 다시 한번 새롭게 사람을 찾아가는 것 같습니다. 아니죠. 플레이타임의 피가 마치 우리가 아는 그 피를 <laughs> 연상시키는 건 나만의 착각일라나요? 아무튼 아니 그 대충 내용 짐작하고 봤는데도 역시나 허기워기는 허기워기입니다. 애니로 봐도 더럽게 무섭네요. 아 정확히는 우리 POP Animated 형님이 너무 잘 만들었어. 우리 형님 멋진 영상 고마워요. 자, 그럼 내 채널에 허기워기 애니메이션 콘텐츠 그리고 다른 허기워기 깜짝 콘텐츠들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형들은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꾹 부탁드릴게요. 그럼 다음에 봐요. 굿바이.